고객님과의 소중한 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잘 아는 딜러 현주환입니다.
현주환 중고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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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주환 중고차.
안녕하세요, 현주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벤츠 S450 모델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9년식 모델이에요. 후기형 버전이고 가장 가성비가 있는 가솔린 S450 long body 4매틱 차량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외관부터 실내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보신 차량 벤츠 S클래스 W222 후기형 바디입니다. 이 차량은 2019년식 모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 줄의 day running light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앞에 그릴에도 이렇게 세 줄로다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S450 모델이 제가 봤을 때는 S클래스에서 가솔린 모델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후기형 버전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이 변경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6기통이에요. 6기통 3000cc의 가장 가성비가 있는 long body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전체적인 외장 컨디션이나 앞 유리, 스톤 칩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쪽에서도 보시게 되면은 앞 휀다, 그리고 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페인팅, 문콕 상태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은 보시면요, 20인치 알로이 휠 들어가 있고요. 휠 컨디션 상당히 깔끔하고 타이어 tread 잔여량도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위쪽에도 보시면은 글래스 쪽에 이제 미러 틴팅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크롬 몰딩 부분도 워터 스팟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 휠 타이어 컨디션도 보시면요, 휠 스크래치 없고 타이어는 피렐리 P0 타이어의 타이어 tread 잔여량도 90% 정도 남아있는 깔끔한 컨디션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만나보신 차량 벤츠 S450 4매틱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넉넉한 트렁크 스페이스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패브릭 상태 또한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하단에도 보시면 이렇게 보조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전동식 파워 트렁크도 모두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보조석 후측면에서도 앞쪽까지 전체적인 문콕 하나 없이 모두 깔끔한 컨디션이고요. 휠, 타이어 모두 컨디션 양호합니다. 타이어는 피렐리 P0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고 모두 90% 정도 컨디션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외관 모습 한번 만나봤는데요. 이 차량 실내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마일리지가 14만 킬로지만 전혀 믿겨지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의 벤츠 S450 모델인데요. 실내 공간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열에 한번 와봤습니다. 이 차량은 14만 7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 하지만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됐습니다. 가죽 시트 관리 상태 보시면요, 정말 이 차가 14만 킬로일까 전혀 믿겨지지 않는 관리 상태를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후기형 모델이기 때문에 변경된 스티어링 휠 보실 수 있고 와이드 콕핏 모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도어 트림 쪽에 보시게 되면은 열선 통풍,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전동식 시트 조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메스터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전면 쪽에는 6개의 송풍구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현재 적산거리 14만 7천 킬로미터 주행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상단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변경된 스티어링 휠에 보시면은 이쪽에는 Distronic Plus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트립 조작 버튼, 그리고 계기판에 인포테인먼트 계기판 조절 버튼이 이렇게 해서 위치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은 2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frameless 룸미러, 상단에는 시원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보시면서 이렇게 1열 공간 한번 마저 봤는데요. 2열 공간도 워낙 깔끔한 차량이에요. 2열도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에 한번 와봤습니다. 2열 공간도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이고요. long body 차량이기 때문에 legroom 공간 상당히 넉넉합니다. 물론 마이바흐급으로다가 넉넉한 사이즈는 아니에요. 하지만 일반적으로다가 마이바흐가 좀 과하다, 부담스럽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S450 long body 모델도 상당히 넉넉한 2열 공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헤드룸 공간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후열에는 이렇게 듀얼 모니터, 후석 모니터, 그리고 리모컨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armrest를 내리게 되면 이렇게 안쪽에도 이렇게 리모컨 보관함과 그리고 두 개의 컵 홀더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도어 트림 쪽에도 보시면은 그리고 열선 통풍, 메모리, 전동 시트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면서 앞쪽에는 부메스터 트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2열에서도 당연히 2열의 커튼, 그리고 선루프 쪽에 sunshade와 뒷유리 쪽에 sunshade까지 개폐가 모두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만나본 차량 벤츠 S450 long body 4매틱 차량 한번 만나봤는데요. 이 차량 나가서 이 차량에 대한 금액과 스펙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만나본 차량 벤츠 S450 long body 4매틱 차량 한번 만나봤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스펙과 금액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이 차량은 2019년식 모델입니다. W22 후기형 모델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현재 적산거리는 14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다소 많다고 느껴지실 수 있지만 상당히 가성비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은 세이프6가 가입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6개월에 10,000km 성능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가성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차량 정말 적극 추천드릴 만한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 또한 너무나도 괜찮은 차량인데요. 이 차량 금액 판매하는 가격 4,850만원, 4,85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벤츠 S450 long body 4매틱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현금 할부 그리고 고객님 타신 차량 대차 가능하니까요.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요 상단에 현주환 중고차 TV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꼼꼼한 상담, 검차, 계약, 출고 후 AS까지 모든 부분을 저는 제가 직접 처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수원 SKV1에 위치해 있습니다. 고객님과의 소중한 연을 이어가고 차를 잘 아는 딜러 현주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주환 중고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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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주환 중고차.